딱 들어서 갔다 가면 되니까 일자 조정을 딱 해서 클러치, 브레이크, 어, 때문에 이거 딱 되면은 됐고, 맨 좌측에 있는 게 메인 스위치입니다. 이게 주차등 켜야 되는 거예요. 좌측으로 키면은 불이 두 개만 들어와야 되는데 네 개 들어와도 괜찮고, 딱 켜고 시동을 거는 겁니다. 살짝만. 네. 이게 주차 브레이크. 시동 끌 때는 이제 이걸로 나중에, 나중에 끌 때 한번 이제 이거 끝까지 당기고 있으면 꺼져요. 이렇게 끄고 메인 스위치 끄고 의자 뒤로 빼서 나가면 됩니다. 다시 한번 켜고, 여기 이제 두 개만 이렇게 딱 켜져야 돼요, 원래. 이게 이제 주차 브레이크, 이거 저건 기아. 자, 주차 브레이크를 숫자 일로 해서, 현재 한일자죠. 숫자 일로 해서 집어넣으면 없어집니다. 다시 채울 때는 숫자 일로 해서 당겨서 한일자로 만들어야지 안 들어가요. 자, 기아. 항상 기아 넣을 때는 이제 코스에서는 일 단하고 후진만 씁니다. 나한테 당겨서 잡아당기면 일 단이고, 나한테 당겨서 밀면 후진이고. 자, 이 불이 없어져야 돼요. 중립에서 불 들어와야죠. 자, 이 상태에서 일 단 들어간 거예요. 중립. 중립이 한 이 정도입니다. 여기 아니고 여기. 후진은 여기. 일 단은 여기. 후진. 많이 들어가죠. 깊어, 깊어요. 한 십 센티미터씩 들어가야 돼요. 중립. 일 단. 중립. 후진. 대충 넣으면은 이거, 이건, 이건 이 단 들어간 거예요. 불이 안 꺼져 버렸죠. 이 단 들어간 거예요. 이건 삼 단이고. 일 단은 꺼져요. 후진도 꺼지고. 꺼져야지만이 제대로 들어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바로 못 들어가니까 이쪽으로 가서 이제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출입문. 끝까지 닫고 우측으로 다니면은 열리고, 굴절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니까 오늘 쭉 가서 뒤로 뺐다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코스 주행부터 이제 여기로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노란색 바리게이트가 출입문에 딱 보이면은 스톱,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기아 후진. 오른쪽으로 이빠이, 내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뺄 거니까 오른쪽으로 이빠이 빼고 그냥 쭉 가면은 어디든지 닿지 않아요. 다음에는 제가 책임집니다. 안 닿게 돼 있어요. 딱 이렇게. 자, 굴절 들어가기가 좋게 됐을 때 스톱. 됐을 때 스톱. 자, 바퀴 정렬. 하나, 둘, 셋. 이렇게. 이게 바퀴 정렬 된 겁니다. 기아 일단 자, 맨 우측에 경계석이 있죠? 그 다음 노란 선이 있죠? 약 한 삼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거든요. 이 차도 마찬가지. 이 번 거울을 좀 물받이로 보면서 삼십 센티미터 노란 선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떨어져서 들어갑니다.
삼십 센티미터를 떨어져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똑같이 간격이. 그 다음에 일 번 거울 보세요. 또 그만큼 앞에서 딱 띄워 한 뼘 정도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정지 이렇게. 그 다음에 길이 이쪽에 있죠? 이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이빠이. 무조건 이빠이 돌릴 때는 이거 안 봐도 돼요. 그냥 이빠이 틀면 돼. 끝까지. 왼쪽으로 이빠이 돌렸으면 어디 보라 하겠습니까? 그렇죠. 오른쪽 물받이를 보세요. 여기 노란 거 테이프에 여기 있는 노란 선 위에 딱 올리면 됩니다. 앞으로 쭉 나가서 쭉 나가서 노란 선 위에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스톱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바퀴 정렬. 아까 외우라는 거. 바퀴 정렬 하나, 둘, 셋. 바퀴 정렬해서 무조건 후진 들어간다 했죠? 후진 들어가면 무조건 손잡이 보라겠죠? 일 번 거울 손잡이. 노란 선 끝에 딱 걸치게 빼요. 손잡이 끝이 노란 선 끝에 딱 이렇게. 이해갑니까? 다음 왼쪽으로 이빠이. 어우, 이거 안 돌아서. 왼쪽 이빠이 놓고 기아 일단 놓고 왼쪽으로 돌렸으니까 오른쪽 물받이를 보면서 닿나 안 닿나. 검지도 먹으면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가야 됩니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괜찮죠? 여기 안, 안 먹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왼쪽으로 세 바퀴를 돌려서 여기 왼쪽으로 삼 센티미터 떨어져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일 번 거울 보고 정지. 오른쪽으로 이제 이빠이. 시선은 왼쪽. 자, 저 물받이가 노란선 앞으로 쭉 나가서 노란선 위에 올리면 됩니다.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정지. 이렇게 팍팍 밟아도 돼요. 뭐 큰 문제. 바퀴 정렬. 그 다음 후진 손잡이. 바퀴 정렬. 둘, 셋. 후진 손잡이. 손잡이 끝이 또 딱 걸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빠이. 오른쪽으로 이빠이 돌렸으니까 시선 왼쪽. 왼쪽 보고 쭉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쭉. 자, 괜찮게 빠져나가고 저 뒤에도 안 벗고 이렇게 빠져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 이 분에 빠져나가야 되고, 다음 S자. 자, 저기 노란색, 짙은 노란색 있죠? 거기를 이제 물받이를 노란 그 위에 딱 올려야 돼. 자꾸 이쪽으로 도망가면 안 돼요. 저기를 무조건 올려야 돼. 그래야지 뒤에가 나중에 안전해. 여, 여 뒤를 위해서 지금 저기를 어렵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뒤에 먹어버려요. 나중에. 저기를 위해서 지금 여기를 어렵게 가는 거예요. 딱 노란 선 위에 이렇게 딱 올리고 가야 돼. 이렇게 완전히 천천히 가도 됩니다. 반클러치로.
저 괜찮죠? 네. 자, 이제 저기가 저 벌어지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쪽을 봐야 돼요. 여기를 바짝 붙어야 돼. 이쪽으로 또 가면서 바짝 붙여서 천천히 돌려서 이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여기를 이제 노란 선이 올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해 가죠? 바짝 붙여. 저 뒤가 안전하죠? 이렇게. 여기를 바짝 붙이면 저 뒤에는 안전합니다. 오케이. 마지막까지 집중력 잃지 말아야 돼요. 마지막에 발, 밟는 사람이 있어요. 자, 빠져나왔죠? 선이 두 개 있죠, 바닥에. 왼쪽 선, 오른쪽 선. 왼쪽 선을 보면서 왼쪽으로 바, 내 몸을 가져가면서 우측에 경계석이 우측 어깨 오면은 돌리세요. T자 넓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음 펴주고 한 바퀴 피고 또 한 바퀴 또 피고 왼쪽 노란 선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또 떨어져 들어갑니다. 자, 보고 거울을 보면서 그래 좋아. 핸들 반드시 일 번 거울 보고 또 그만큼 또 딱 뜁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여기서만 외우세요. 오른쪽 한 바퀴. 이거 외워야지 안 외우면 안 됩니다. 오른쪽 한 바퀴 T자. 오른쪽 한 바퀴. 시선은 왼쪽. 물받이를 노란 선 위에 올리세요. 앞으로 쭉 나가세요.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스톱. 바퀴 왼쪽으로 끝까지. 그럼 네 바퀴가 되겠죠. 세 바퀴에서 한 바퀴 더 눌러놨기 때문에. 예, 후진. 뒷바퀴만 보세요. 이거는 쭉 빨리빨리 들어가도 어디 안 닿아요. 자, 쭉쭉 들어가고 앞바퀴도 저 앞바퀴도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여기 경계 반드 되지만 수평이 되면은 스톱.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풀면은 바퀴가 정렬되죠. 네. 또 뒤로 가야 되니까 저 뒷선을 보세요. 하얀 선. 하얀 선 위에 올라가면 확인되었습니다 나옵니다. 나중에 컴퓨터에 여자 목소리로. 스톱. 확인서를 꼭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십 점 감점이에요. 이거, 이거 직각, 저, 저 T자 안 한 거예요. 자, 일단 바로 나가면 안 되죠. 앞으로 쭉 나가요. 일 번 거울을 보면서 또 한 뼘 정도 그대로 노란 선으로부터 조금만 뛰어요. 이렇게. 다음 오른쪽으로 이빠이. 시선은 왼쪽. 물받이를 노란 선 위에 또 올려요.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스톱. 바퀴 정렬. 하나, 둘, 셋. 바퀴 정렬해서 무조건 기아는 후진. 후진에서 무조건 손잡이. 이거 외워놓으면 아주 좋아요. 자, 또 저기에 딱 좀만 이거는 주먹 한 개 정도만 빼게 더. 아까보다는 좀 더 빼요. 자, 오른쪽으로 이빠이. 시선 왼쪽. 기어 바꾸고 쭉 보고.
이렇게 손에 안 닿게 딱 빠져나가야 됩니다. 저 뒤도 괜찮죠? 자, 계속 가면 걸치니까 앞으로 나가야 돼. 두 바퀴를 풀면서. 저 보세요. 뒷바퀴. 저거 걸리면 안 되니까 빠져나온 다음에 이제 돌려. 검정색 경계선 보이죠? 저기에서 나란히 뒷바퀴가 오십 센티미터 간격 떨어지도록 하면 됩니다. 이 검정색 경계선. 뒷바퀴가 저 보시고 오십 센티미터 정도 딱 떨어지기다. 이렇게. 이 앞바퀴는 어디로 와도 상관없어요. 아셨죠? 뒷바퀴만 저런 식으로 맞추면 됩니다. 조금만 더 가게. 기아 후진. 기아 후진 넣어놓고는 이제 기아 안 쏘면 돼요. 계속 뒤로 갈 겁니다. 오른쪽으로 이빠이. 오른쪽으로 이빠이. 시선 왼쪽. 자, 차 끝만 보세요. 차 끝. 검정색 경계선 네 개가 찾아왔을 때 스톱. 검정색만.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 검정색만. 둘. 셋. 정지 준비. 스톱. 이렇게. 다음 바퀴 정렬. 하나, 둘, 셋. 자, 하얀 선 보이죠? 하얀 선에 뒷바퀴가 넘어가면 또 스톱. 하얀 선. 정지 준비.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로 스톱. 이해 가죠? 아, 왼쪽으로 이빠이. 오른쪽으로 보고 앞바퀴 보이죠? 앞바퀴가 저기 넓은 하얀 선을 지나고 검지선에 딱, 검지선에 딱 먹게, 검지선에 딱 먹게 서야 돼요. 이렇게. 조금만 더. 이렇게. 불안해 보이죠? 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내려보세요. 두 분 다 내려보세요. 내려와 보세요. 이렇게 딱 들어가야지만이 확인되었습니다가 나와요. 어, 이거 이거 많죠? 불안한 것 같아도 꼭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자, 선생님은? 이름이? 아, 선생님 저를 가세요.